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돈을 빌렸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데 돈을 빌렸다. 그럼 사기가 되겠죠.
음,
변제 능력이 없으니까. 그거는 사실은 본인한테 불리한 발언이 되는 거고, 청구 금액 그리고 저희 수수료까지 받을 수 있고 이자도 계산해서 다 받을 수 있다.
음,
지급명령 신청하면 상대방한테 전달이 돼요.
음,
문서가 전달되면 상대방이 보고 이거 안 주면 안 돼, 법원에서 오는 거니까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돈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오늘 사례 같은 경우는 친한 친구 사이고 어머니도 아는 친한 친구 사이 같은데 신청을 했는 이제 그 어머니가 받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음. 등기를 지금 엄마가 받은 거네요?
등기를요. 법원에 어머니가 보고 아들한테 이게 뭐냐, 친한 친구한테서 이런 게 날라왔는데 뭐냐 그랬더니 걱정할까 봐 말을 안 했는데 실제로 돈 빌린 거 맞고 안 주고 있는 거 맞다.
음, 음,
그래서 어머니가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친한 친구한테, 친한 친구고 알던 친구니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안 된대요.
음, 음, 음.
돈을 갖고 싶은데. 근데 자기도 어려우니까 한 두 달 나눠서 갚게 해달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금액이 얼마죠?
10만 원이나 했는데,
3천인지 누군지 모르지.
그 정도나 큰 돈인데 어머니가 이제 당장은 못 마련하니까 갚겠다라고 한 거고, 그 어머니가 또 연락을 온 거예요. 아들이 이게 당장은 어려운 상황이니까 뭐 어려운 상황인데 돈을 빌렸으니까 뭐 이렇게 돈을 이렇게 갚는 게 쉽지 않아서 내가 갚는 거다.
음, 음, 네,
그렇게 하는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돈을 빌렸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데 돈을 빌렸다. 그러면 사기가 되겠죠.
음.
변제 능력이 없으니까. 그거는 사실은 본인한테 불리한 발언이 되는 거고, 계속 계속 돈을 빌려가면서 안 갚으니까 이제 연락도 안 되고 그러니까 했는데 어머니가 알게 된 거죠.
이런 경우는 보통 어디에 빠졌을까요? 난 도박이라고 본다.
어, 저도 방금 그 말하려고 했어요.
네.
예, 이건 무조건 도박입니다. 이런 아들은 내가 볼 때는 그냥 손절 쳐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지금은 3천이지만 아마 나이가 젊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이 3천이지 나중에 되면은 3억 됩니다.
그니까.
100%. 40대 되면은. 손절하시길 바랍니다. 어머니, 이거 보고 계신다면.
아니, 부모님들 돈 갖고
아니, 특히 도박하는 사람은 주변에 피해를 끼쳐, 가족들, 형제, 자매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이거 빠른 손절이 필요합니다, 어머니.
그 지급명령 신청서 오니까 뭐 연인 관계 같아요. 근데 헤어진 연인이 굉장히 많은데,
아, 연인끼리? 맞아요. 연인 사례가 많죠?
근데 이제 그 과거 여자친구가 이제 돈 받고 튀었다가,
보통 그렇게 여자가 튀고 남자가 받으려는 게 맞나요, 그럼? 사례가?
꼭 그렇지는 않고요. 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는데 어쨌든 여자가 튀는 경우도 좀 많이 있고 남자도 있고 뭐 많이 둘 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여성단체 공격받을까봐 구체적인 숫자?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 실제로 그렇고 해서 뭐 돈을 주면서 완납증명서를 달라고 했대요. <laughs> 그래서 아, <laughs> 예,
대출이야?
무슨 완납 증명서야.
예, 뭐 혹시나 돈 이체를 했는데 너 내가 돈 다 갚았으니까 이자 소송 비용까지 다 냈으니까 내가 불안하다 또 이런 거 날라오는 거 아니냐 집에서 걱정을 하나 봐요.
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취하사하고 어쨌든 뭐 저희 사무실까지 연락이 와서 뭐 계좌 이체 내역 있으면 그거 하고 있으면 예, 네,
결국에는 이것도 머니백 통해서 지급명령 신청해서 법원에서 송달이 가니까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강조해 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중간에 그런 안내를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법원에 접수 후에 돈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송달되고 나서.
일단은 무조건 해봐라.
예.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안내 자료가 갑니다. 어떻게 가냐? 법원에 저희 신청서 있는 것처럼 청구 금액, 그리고 저희 수수료까지 받을 수 있고, 이자도 계산해서 다 받을 수 있다. 상대방이 준다 그러면, 이런 것도 오늘, 그건 어제 문의 같은데, 이자까지 12%다 계산해서 받으시면 돼요. 네, 받으시면 됩니다. 합의하기로 했대요. 돈 주고. 이거는 또 다른 사례고. 그런 게 굉장히 이제 신청이 많다 보니까 금액도 다 알지는 못하고 뭐 그냥 그렇게 안내 드리기도 하고, 안내 자료에 있는 금액 그대로 안내 자료대로 받으시면 됩니다.